Hello. Hi. Hello. Hi.
Hey, sexy girl.
야, 나와, 나.
들어와.
어, 무서워.
Hello.
이런 데 있지. 이런 거 이렇게 숨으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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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어, 말했어, 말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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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말했어, 말했어.
어디서?
Hello. 여기 복도에서. Hello. Hi.
뭐라고 말했어?
어. 몰라, 몰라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여자 목소리였어.
여자 목소리 안 날 텐데?
Hello. Hi.
어, hi라고 하지 않았어?
또 말했다.
어, 들렸다.
말했어.
그댁이잖아.
아닐걸? 풀떼기?
그때가
어.
풀떼기 아닐걸?
이건 풀떼기야? Hi. 반응 안 해.
내 머리 왜 저렇게 다니는 거야?
Hello. Hi.
<laughs>
Hello. 아, 얘 Hello.
야, 문 열었다. 어디였냐?
뒤쪽 소리 났는데.
여기인데.
잠깐만.
어, 1도?
일단,
야, 여기, 야, 복도, 여기 복도 확실해졌어.
계속 말하는데?
그 세 개.
Hello.
부두인, 아, 저거.
Hi.
어디,
여기 책도 깔아놓을까, 얘들아?
Hello. Hi. Hello.
책 깔았어, 얘들아.
오케이.
잠시만.
그댁 일로 와봐.
야, 서늘함 있는 것 같다.
Hi. 하고는 아예 안 보여. 지금 계속 아까부터.
어, 3단계.
어, 무서워.
3단계?
아, 무서워.
잉.
3, 하.
어,
야, 입냄새 나, 이 새끼야.
와,
아, 저 새끼 양파 먹고 야 닦았네.
많이 먹었다. 어, 둘 다 동시에 봐야지.
나 깔아놨는데, 책상?
수첩 아니야, 수첩, 아니야, 수첩 아니야, 수첩 아니야.
동시에 보고 소리 들어야 돼.
이벤트, 이벤트,
어,
얘들아, 무서워.
나 죽는다.
이벤트. 이벤트야, 이벤트.
EMF 4단계.
뭐야, 죽었네? 왜 죽음?
헐. 아, 나 무서워. 기다려, 나 과자 좀 깔게, 과자.
<laughs>
야, 박복자에 진통제 하나 더 먹어.
아, 진통제 하나 더 먹으라고? 아.
어.
어이, 복자.
씨발, 진짜.
야, 진정제인데, 진정제인데 진통제라고 하네?
어이, 복자요. 갑자기 헌팅 시작을 해. 어, 5단계.
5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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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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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문 부쉈어.
뭐야, 뭐야, 왜 문짝. 어, 타로카드!
헐.
어디? 잠만, 잠만.
타로카드 찍어, 찍어, 찍어. 야, 비켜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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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잠만, 잠만, 잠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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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게 뭐야?
이거 재밌는 건나 이따 가자.
오케이.
Hello.
어, 뼈, 뼈.
문 열려 있고.
Hello.
찍어. 야, 지하다, 지하.
아, 누가 가렸어.
오, 콜드.
어, 말했다, 말했다.
어, 야. 주파수 체크해놓고.
잠시만. 오브 있어, 오브 있어.
있어?
어, 오브 있어.
어,
어, 빠르다.
어, 오, 야, 나 도트 프로젝트 있어.
빠르다.
가자.
어, 이제 타로하러 가자.
타로 하러 가자. 깐다.
약간 열어놨다, 일부러.
네.
오케이.
뭐야, 부활.
뭐야.
나 2% 확률 뽑았거든?
뭘 알고?
팀원을 부활시킨다는데 지금 쓸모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또.
다시. 데빌. 야, 헌팅 시작. 아, 헌팅 시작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벤트, 이벤트. 헌팅이 아니야. 이벤트야. 여기 귀신. 뭐야, 반짝여.
이리.
오!
아, 귀신 한 번만 찍어. 귀신 한 번만 찍어. 자, 뽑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오케이. 다 문 쪽에 있는 것 같아.
어, 몰라. 효과 모르고. 데스. 어, 더풀. 야, 깜짝이야. 와, 야, 사냥 시작한다 뽑았는데, 그거 뭐야, 페이크였어.
왜? 뭘 페이크야, 진짜인데.
진짠데? 죽었다.
아.
누구 죽었다?
현태 또 죽었어.
<laughs> 현태야.
<laughs> 못 깼다, 못 깼다, 못 깼다.
아니,
야, 호나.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현태야, 내 말을 들어봐. 현태야, 내 말을 들어봐.
호나, 너가 죽였어. 너가 죽였어. <laughs> 너가 죽였어.
뭐야, 왜 살아있냐?
호나.
뭐야, 왜 걸어다니지, 방금?
어, 부활.
아니, 부활 아닌. 아, 맞다. 아, 맞다. 이제 효과 남았어.
야, 일로 들어와, 들어와. 또 하자, 또 하자.
또 해, 또 해, 또 해.
또, 또, 또.
들었어?
와, 호나, 너가, 이거 야, 다 들어와봐, 들어와봐.
더 타운. 더 타운. 더
이거
다 들어와.
타운이면,
아이템만 놓고 올게, 그러면.
그치? 뽑아.
더 헌트였는데, 더 헌트, 유령을 유령방으로 보내고,
개꿀.
더 데빌, 더 풀.
어, 문 잠겼어.
아, 헌팅 시작했는데?
근데 방 안에 못 나오잖아.
어, 1분 동안 못 나와.
그니까, 방에서. 어, 나이스.
야, 나와보라고.
싸워!
나와보라고. 덕가, 들어와, 다.
뭐야. 아, 뭐야.
더 헌트. 야, 또, 야, 똑같은 거 또 뽑았어.
아닌가?
<laughs> 또 유령방으로.
아, 호나. 나이스.
아, 나이스. 유령 절대 모르겠구만.
오, 깜짝이야.
너무 좋아.
오!
문 닫아, 문 닫아.
야, 타로 카드 끝났어.
가자.
따고요.
야, 야, 1% 확률 뽑았는데, 야, 내가 죽였는데
죽은 사람이 없다?
호나, 너가
내가 살렸어.
그러니까.
죽였어. 너가 죽였어, 혼.
아, 그런데.
야, 타로 카드가 재밌다니까, 진짜.
어. Hello.
서늘함인가?
Hi. Hello. Hi.
여기 확실하고.
입김은 안 보이는.
Hello.
어, 입김 있다, 입김 있다, 서늘함.
보였어? 느낌 보였어?
Hi.
어, 입김
어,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Hello.
찾았어. 어, 저기 불 켜졌어.
Hello.
야, 오브 있는 것 같은데?
헐.
야, 오브 있어, 오브 있어.
Hello.
아, 온다.
Hello. 하. 어, 야, 야, 야,
헌팅, 헌팅, 헌팅.
받았다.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한다.
어?
현대 죽었어.
또 현태야?
야, 이 정도는 뭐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야, 진짜로? 야, 장비. 오씨.
야, 잠겼어, 헌팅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때가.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안 돼.
잠시만, 이거 어떡하지?
손자국 찍혔다.
손자국 찍혔다고?
호나, 사진 봐봐. 손자국 찍혔어.
오, 뭐야?
<laughs>
야, 운빨 개지린다. 한투, 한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호나, 캐리?
오케이.
어,
3연속 첫 바로 주는 건 좀 아니지.
연속 캐리.
아니, 솔직히 3연속으로 죽는 건 이해하겠어. 근데 3연속 첫 바로 죽는 건 진짜 개오바지.
하면서 파스트 본다고?
그때가,
UV! 어, 확인. 여기다, 여기야, 여기.
Hello, hi, hello,
여기 뼈.
뼈 찍어?
hi.
어, 대답했다.
말했다.
야, 맛있어.
뭐야. 깜짝이야.
빨간가?
깜짝아 장난질을 해.
어?
3단계, 3단계, 3단계.
3단계? 이벤트인가? 이벤트가 아닌데? 헌팅인데?
킹이다.
어, 난데?
아이고.
난인데? 현태야?
현태 같은데? <laughs> 또 현태야. 아이고.
<laughs>
또 현태야, 또 현태. 어,
연속킬.
아, 어떡해.
파워를 개불쌍하다.
응?
이거 찍는 거 어때?
찍을까?
아, 까비. 야, 근데 돈 개 많이 주는데.
왜, 뭔데?